안녕하세요. 이야기꾼입니다. 제가 여기 농가로 보내고 한 달에 한 번은 올 줄 알았는데 그것도 참 쉽지가 않은데요. 와보니까 지금 살아있는 건 루엘리아? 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포도도 거의 다 죽었고, 흑요석, 흑보석, 거봉 이런 것도 거의 다 죽었고, <laughs> 남천 두 개는 거미나 무슨 여러 가지 벌레들 피해로 잔뜩 이렇게 돼 있고요. 러시안 파로도 거의 그렇게 준 것 같고, 라핀 이어도 온갖 벌레들의 피해를 입고 있어요. 제일 비싼 이 홍옥은 대목이 올라오고 있고, 접목된 이 홍옥은 아직 죽진 않았지만 원래 홍옥 열매 하나 있었는데 그것도 죽었고 거의 다.